안녕하세요. 유종범 프로 오단입니다. 선수 잡았고요. 후수귀마 상대로 첫수 조를 열겠습니다. 이때에는 마가 진출 연습하겠습니다. 주의쌍이 먼저 나왔는데 음, 중앙 조를 열어서 장군 응수타진 한번 해보겠습니다. 연포 왔을 때에는 마가 진출 음, 한 들어 올렸는데 우선은 마가 진출하겠습니다. 귀마까지 나온 상황이고요. 그에 대응해서 한 칸 진격시켜서 오진영에서 한번 균형을 이루도록 해보겠습니다. 사 올리고 안궁 같이 사 올리고 마가 나와 발빠르게 마대를 신청하겠다는 얘긴데요. 지금 모양상 졸이 올라간 상태이기 때문에 마가 나오는 대마를 받아줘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궁을 내리고요. 이때에는 걸려있기 때문에 먼저 한번 수해 보겠습니다. 지금 귓상이 가면 이제 중앙상 멱이 막히기 때문에 중앙상을 먼저 진출하는 게 좋겠죠. 진출하고요. 지금 원앙에서 초반에 어, 내가 된 상황 때문에 썩 그리 좋은 상황 아닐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은 제 외기상이 나 병을 한번 걸어볼 수 있고요. 네, 일단은 사가 걸려있기 때문에 이제 한에서 응수를 해야 됩니다. 이때 하포를 해서 여기 양득 한번 해보겠다고 할 수, 지금 양득을 지키기가 살짝 곤란할 수 있겠죠? 그냥 빠졌는데 지금은 양득을 해야 되겠죠?
네, 포로 병까지 취해서 이제 양득인데 안에서도 노림수가 있네요. 원앙마가 깨어진 상태이기 때문에 이런 농포 공격이 이제 주요하게 먹혀드는 건데요. 지금 말을 지키기 위해서 차가 올라서면 포가 말을 그냥 취하고 차가 포를 취할 때 이 포로 이제 상까지, 그래서 마상을 같이 취하겠다는 뜻이거든요. 그러면 아직 중앙상이나 마가 할 일이 많은 상황이기 때문에 조를 하나 이제 주고 요 모양을 좀 풀어야 되겠습니다. 지금 이제 포로 상을 취할 수는 없겠죠. 이게 뜨면서 차가 걸리기 때문에 음, 상이 후퇴하면서 나중에 이제 뒷상으로 올 수도 있고 아니면 간접적으로 말을 위협할 수도 있겠습니다. 우선은 제 중앙상이 걸려있기 때문에 조를 당기든지 하포를 해서 시키든지 둘 중에 하나 선택을 해야 되는 상황이고요. 지금 이제 마가 상에 의해서 이제 간접적으로 공격당하고 있는 모양새이기 때문에 언제든지 이탈하기 위해서 이제 조를 먼저 쓸어서 상을 지켰고요. 네, 차가 들어서서 조를 걸었는데 막아나가면서 지키는 수로 입니다. 또 공격이고요. 우선은 중앙 사까지 넣어서 강공격을 완성하겠습니다. 방이 올라왔는데 일단은 피가 두 칸 이제는 좀 공격을 해서 점수를 좀 만회해야 되겠죠? 네, 상대도 그에 맞춰 병을 던져왔네요. 지금 중앙상이나 마가 뜰 수 있는 자리인데 병이 와서 먼저 지킨 거고요. 지금 좌진영 탄탄해 보이기 때문에 우진영에서 졸병대 싸움을 한번 붙여보겠습니다. 먼저 취하실지 공수타진, 아, 취하지 않고 올라섰네요. 만약에 취하면 마가 취하고 나가면서 좋은 자리를 차지하기 때문에 지금 한에서도 먼저 취해주지 않고 취할 거면 먼저 취하라고 지금 배치 상태인 거고요. 그럼 우선 후포가 와서 배를 하지 않으면 이 조를 밀고 올라서겠다고 한번 위협해 보겠습니다.
음, 이걸 하더라도 말을 선수로 걸겠다는 뜻이고요. 차가 올라가서 지킬 수도 있을 것 같지만 나는 마가 지키면서 막으면서 선수가 되기 때문에 후로 한번 지켜보겠습니다. 아, 차가 다시 한번 빠졌는데 그러면 다시 한번 저도 이쪽 공격하겠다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 내졸 사선 가는 자리가 상대 입장에서는 굉장히 약한 건데, 네, 그러니까 다시 더 말을 걸었는데요. 이번에는 네, 차가 올라가서 한번 말을 지켜보겠습니다. 어떻게 응수하실지. 지금 조를 진격시키는 수가 있겠죠? 어, 상대분이 어, 한 묘수를 내셨는데요. 지금 포가 앞으로 살짝 넘어서 포로 차를 걸었는데요. 차가 피하면 마가 희생이 되고, 만약에 다리를 만들겠다고 조를 밀어 올리면 차로 취하고 올라설 수 있고 쌍도 걸리겠죠? 지금은 마가 후퇴해야 될 상황인 것 같습니다. 일단은 게 없었고요. 당기면서 조를 취했는데 포가 이 병을 취하면 한 차가 쫓아와서 포를 위협할 수 있겠죠? 그래도 우선은 병을 취하고요. 당연히 한 차가 두 칸 들어서서 포를 위협할 텐데 지금 그대로 돌아오면 졸이 희생되고 마가 가서 지키겠다고 하면 포에 의해서 차가 노출되기 때문에 그러면 이 포를 먼저 쫓아야 되겠죠? 이렇게 들어올려서 쫓는 수도 좋아 보이는데 한번 미끼 삼아서 옮겨서 포를 한번 쫓아보고요. 만약에 한해서 그냥 배를 하자고 할 수도 있겠습니다. 그러면 이 병까지 밀고 올라갈 수는 있고 이 졸도 좀 취해지겠네요. 과연 차가 포를 취할지 포가 후퇴할지. 바닥 일선으로 했는데 이거는 포를 앞으로 쓰고 양포를 분할하겠다는 의미인 것 같은데요. 우선은 지금 음, 돌을 밀어 올려서 포를 지키는 방법도 있고 막아 나가면서 지키는 방법도 있을 텐데요. 지금은 막아 나가는 게 좋아 보입니다.
아, 이때 취했는데요. 이렇게 되면 우선 내 포가 후퇴하면서 차를 한번 수 있겠고요. 차가 피할 수밖에 없는데 지금 한 차가 갈 수 있는 자리가 많지 않았죠? 막길, 산길, 막길, 폭길이기 때문에 여긴 또 찻길이어서 거기로밖에 갈 수 없는데 이때 선수를 잡을 수 있겠죠? 이제 우왕궁을 한 귀마 상태로는, 귀마 상대로는 막아 나가서 이쪽 장군 보겠다고 하는 수가 아주 강력하게 했는데요. 지금 나가는 자리가 차를 동시에 걸기 때문에 지금 나가서 선 차를 걸고 그다음에 마장군의 외통 보겠다는 수도 가능합니다. 지금 그거를 위해서 이제 이런 수순을 밟은 거고요. 차가 한 칸 빠져 이상 불렀을 때 차로 멱을 막겠다는 뜻인데요. 이렇게 되면은 자, 어떤 수가 좋을까요? 네, 보이시죠? 맞습니다. 지금 한 포가 공중에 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지금 외포로 일선을 사수해야 되거든요. 마도 들어갈 수 있고, 네, 보이시나요? 네, 맞습니다. 지금은 내 차가 쭉 빠져서 차 합세하는 수가 아주 강력한 수가 있습니다. 당장 다음 장군에 이게 어려울 수 있죠. 일단 들어서서 마장군을 원천 봉쇄하겠다는 의미인데요. 지금 장군 불렀을 때 한 프로 취할 수 없겠죠? 바로 다음 장군의 외통이 되기 때문에 지금은 네, 맞습니다. 낙장군, 일선장군 불러서 취할 수는 없을 건데요. 지금 그러면 웅수는 차가 내려가서 받든지 포로 받든지인데요. 지금 만약에 차가 내려가서 받으면 마장군의 외통이 되겠죠. 차가 이탈할 수 없기 때문에 지금 그래서 한에서는 포가 막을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자, 지금 이쪽 진영을 허물고 들어가고 싶은데요. 지금 잘 보시면 궁이 한 칸 들어서면 이 모양이 다 풀리는 국면이 되겠죠. 그럼 그 수를 막으려면은 어떤 수가 좋을까요? 궁이 틀지 못하게. 네, 맞습니다. 지금은 우선은 칼을 한번 위협해 볼 수 있겠습니다. 차가 초차를 취하면 초차가 취하고 들어가는 수가 있겠죠. 초차가 포를 취하고 들어가는 수가 있겠죠. 그래서 취할 수 없는데요. 어디로 빠지실 건지 응수타진을 먼저 한번 해보고요. 네, 겸사겸사 말을 걸 수 있는 자리로 갔는데, 자, 지금은 이제 수가 걸린 것 같죠? 네, 말씀드린 수인데요. 상이 좌진으로 떠서 살을 치고 들어가겠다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상장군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지금 경으로 만약에 상을 취하게 되면요. 갑자기 상이 튀어나와서 여기 이제 때린다고 하고 여기도 바라보고 있으니까 지금 이거를 취할지 말지 장고 중이신데요. 만약 이걸 취하게 되면 어떤 수가 있을까요? 네, 맞습니다. 잘 보이시나요? 외통수가 가능할 것 같죠? 일단은 좌진으로 상을 띄어서 이쪽으로 이목을 집중시킨 다음에 무진형을 공략해야 되겠습니다. 성동격서. 아, 결국엔 취하셨는데요. 지금부터는 이제 간단하게 어, 외통이 나오는 상황인데요. 수순이 중요하겠죠? 자, 보이시나요? 첫 수는 네, 맞습니다. 나는 차가 포를 취하면서 장군 응수할 수 있는 수는 네, 차로 취할 수 있겠죠? 네, 맞습니다. 네, 일단은 포대가 된 상황. 다음 장군은 뭘로 불러야 될까요? 네, 지금 장군 부를 수 있는 수는 마장밖에 없죠? 마장을 부르면 한자가 취할 텐데요. 네, 맞습니다. 마장군을 부르고 차가 말을 취하든 멱을 막든 일선 장군의 외통이 되겠습니다. 네, 상대분 여기서 기권하셨는데요. 빠르게 검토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지금 마장군을 부른 상황이 한에서 궁을 틀 수가 없죠. 아까 상이 뜨면서 회생시킨 이유가 궁이 이제 들어설 수 없게끔 하는 목적이었고요. 지금 궁이 들어설 수 없기 때문에 이제 한에서는 말을 이렇게 취해야 될 건데요. 이제는 맞습니다. 마지막으로 화장군에 의해서 프로도 뭐 차로도 받을 수 없고 궁도 펼 수 없기 때문에 이렇게 외통수로 경기 종료됐습니다. 감사합니다.